안녕하세요. 널스맘입니다. 오늘부터는요, 어, 제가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여러분들과 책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요. 저는 하루에 삼십 분 독서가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삶의 질을 바꿀 수 있는지 많이 겪어봤거든요. 제가 책을 읽으면서 좋은 구절이 있거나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요. 그런 부분을 표시를 해놨다가 일주일, 이주일에 한 번 정도는 여러분들과 책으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읽어볼 책은요, 자존감 수업이라는 책입니다. 제 영상은요, 본다기보다는 그냥 핸드폰을 엎어두고요. 그리고 껌껌한 밤에 잠이 안 올 때, 정말 생각이 많으면 잠이 안 오거든요. 그리고 내가 오늘 하루 너무 자존감이 낮아졌고, 그리고 나는 오늘 자책감이 들고 힘이 들 때요, 그냥 핸드폰을 엎어두고요. 그냥 조용한 방 안에서 들으면서 잠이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듣다가 잠이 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조금은 조용조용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혹시나 제 컨텐츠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다른 거를 참고해 주시고요. 콘텐츠 제작은 계속 할 건데요. 그래도 책으로 대화하는 내용은요, 잠이 안 오고 그리고 하루하루 약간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아가시는 분들, 그리고 사회초년생 분들이 많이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을 해볼까요? 이 자존감 수업이라는 거는요, 하루에 하나 나를 사랑하게 되는 자존감 회복 훈련이라고 되어 있네요. 저는 여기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 나를 사랑하게 되는, 자, 오늘부터 자존감 있는 삶을 살자라는 내용이네요. 이 책은요, 정신과 의사가, 어, 지으신 거고요. 어떻게 나를 지키고 사랑할 것인가 라는 내용이에요. 자존감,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다. 오늘은 그 중에서 첫 번째 파트에 자존감이 왜 중요한가 라는 부분 일부분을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언제부턴가 자존감이라는 단어를 흔히 접할 수 있게 됐다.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자존감의 중요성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듯하다. 하지만 자존감이 정확히 뭡니까? 라고 물으면 상황은 달라진다. 어떤 이는 나를 사랑하는 정도라고 하고, 어떤 이는 자긍심이라고도 하며, 어떤 이는 내가 나를 대하는 자세라고도 한다. 어, 정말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자존감, 자존감. 저희가 자존감에 대해서 정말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표현하는 방식, 그건 정말 제각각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 책에서 말하는 기본적인 자존감에 대한 정의는 자신을 어떻게 평가하는가, 자신을 높게 평가하든지 아니면 낮게 평가하는지에 대한 레벨 정도를 의미를 한다고 해요.
흔히들 저희가 자존감이 낮다, 높다 이렇게 평가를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기본적인 정의가 이 책에서 봤을 때 저한테 가장 와닿았어요. 내 자신을 어떻게 평가하는가, 이게 자존감의 정의가 아닌가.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얘기를 하든 나는 나를 어떻게 평가하는가에 대한 이야기죠. 그리고 이 책 중간 부분에 제가 또 읽었던 부분 중에 여러분들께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은요. 특히 요즘처럼 힘들다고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을 때 자존감은 더욱 중요해진다. 흔히 자존감을 정신건강의 척도라고 부르기 때문이다. 자신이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연애가 힘든 사람, 자주 우울한 사람, 대인관계가 힘든 사람 모두 자존감과 연관되어 있다. 자존감은 사회 환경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다. 아무리 자존감이 높은 사람도 지속적인 스트레스나 압박 상황에 놓이면 자존감이 떨어진다. 반대로 자존감이 낮은 사람이 환경에 따라서 서서히 회복되기도 한다. 와, 여러분들 이 말 진짜 공감되지 않나요? 근데 진짜 너무 공감이 되는 것 같아요. 저도 학창시절에는요, 자존감이 굉장히 높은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병원에서 그 신규 시절을 겪으면서요, 그 압박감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러면서 저도, 저 또한 점차 자존감이 떨어져만 갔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결국에는 정말 자존감이 바닥 그 이하까지도 낮아지는 시점이 왔죠. 그러다가 이 책에서 말하듯이 환경에 따라서 서서히 회복되기도 했어요. 어, 제가 근무를 하면서 일이 점차 익숙해지고요. 그러면서 환자들과 소통을 하고 그러면서 내 자존감을 조금 더 챙길 수 있는 여유가 생겼을 때요. 그때 제 자존감이 더 회복이 되었던 것 같거든요. 이 부분이 그래서 정말 공감이 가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책에서 나는 얼마나 인정받고 있을까라는 챕터에 보면요. 안타깝게도 지금 성년이 된 대다수의 사람들은요. 너는 소중한 사람이야 라는 말을 듣기는커녕 잘못했다고 혼나거나 직접 지적을 당하거나 창피함을 당하거나 그런 방법들이 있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어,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이 책에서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요. 자존감이 무엇인지, 자존감의 정의가 무엇이고 자존감은 어떻게 형성된 거야, 무엇이야 이렇게 말한다기보다는 그래서 내가 나를 사랑하고 싶고 나는 이 자존감을 높이고 싶은데 그럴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데 라는 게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내용이 아닐까 싶어요. 그 내용이 마지막 챕터에 있거든요. 자존감을 끌어올리는 다섯 가지 실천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네요. 첫 번째로는요, 자신을 맹목적으로 사랑하기로 결심하기. 여기 좋은 구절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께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우리는 부모에게 사랑을 바란다. 엄마니까, 아빠니까 자신을 사랑해줘야 한다고 여긴다. 부모의 사랑은 맹목적이라고 배웠다. 아무 대가도 바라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해준다고 배웠다. 그게 진짜 사랑이라고. 그러다가 결혼을 하면은 배우자에게 맹목적인 사랑을 바란다. 이게 나니까 있는 그대로 사랑해달라고 한다. 남들에게는 그런 사랑을 원하면서 정작 우리 자신에게는 어떤가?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하기는커녕 이런저런 조건들을 들어 자신을 미워한다. 앞으로 자신에게 해줘야 할 것이 바로 우리가 바라는 사랑이다. 이유나 조건 없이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사랑해야 한다. 우리의 목표는 자신을 향한 맹목적이고 이상적인 사랑이다. 사랑은 무슨 조건을 갖춰야 찾아오는 것이 아니다. 사랑할 만한 외모를 갖추거나 좋은 성격과 인품을 갖출 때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다. 자존감을 모두 회복한 다음에, 당당해진 다음에 나를 사랑해야지 하고 미룰 필요가 없다. 그저 오늘부터 지금의 나를 사랑하겠다고 결심하면 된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나의 성격과 행동, 그리고 사소한 버릇 하나하나를 다 사랑하기로 한다. 그것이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이다. 와, 정말 좋은 내용인 것 같아요. 사랑은 무슨 조건을 갖춰야 찾아오는 것이 아니다. 이 부분이 정말 핵심인 것 같지 않나요? 네, 이 부분이 진짜 와닿는 말이에요. 미룰 필요가 없다. 사실 여러분들 신규 간호사 시절 혹시라도 그 힘든 사회 초년생을 보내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요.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나를 사랑하는 거는 미룰 필요가 없다는 거죠. 혹시 오늘 직장 상사한테 혼이 나거나 아니면은 자존감이 저하되는 내가 무슨 실수를 했다던가 그런 일이 있으셨나요? 그렇다고 해서 내 자존감이 떨어지거나 그랬나요? 그랬다면은요, 여러분들 그 자존감이 그 떨어진 상태에서 잠이 들기보다는요, 내가 나를 사랑하는 건 미룰 필요가 없다. 오늘부터 내가 나를 더 사랑해보자. 제가 정말 자주 하는 말 있잖아요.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거는 자기 자신이다 라는 거요. 그럴 수 있는 방법, 여기 나, 나와 있듯이 나의 성격과 행동, 사소한 버릇 하나하나까지도 사랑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오늘도 힘들었겠지만 견디고 하루를 더 지냈고요. 그리고 열심히 또 해보고 싶어서 직장 출근을 했을 거예요. 그런 것 하나하나도 다 여러분들이 사랑받을 수 있는 조건입니다. 사실상 그 사회 초년생인 분들이요, 이 책에 보면은 사랑에 대한 또 하나의 저항은 나르시시즘에 대한 걱정이다. 자신을 너무 사랑한 나머지 세상에 자기만 잘난 줄 아는 재수없는 아이가 돼버릴까봐 두려워한다. 이 부분이요. 아, 사실 자존감을 아무리 높이고 높이고 높이려고 해도요, 그 사회 초년생일 때는요, 이렇게까지 되는 게 쉽지는 않죠. 우리는 그동안 사랑의 힘을 믿지 못했다. 오히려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스스로를 해칠 거라는 생각을 한다. 그래서 사랑하고 싶으면서도 사랑받을 만한 나, 내가 되기까지 사랑을 미룬다. 혹시 지금 이 사회 초년생 분들, 내가 사랑받을 수 있을 때가 될 때까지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걸 미루고 있지는 않나요? 사실 제가 그랬던 것 같아요. 이 책을 지금에서야 읽는데요. 저는요, 나는 내가 사랑받을 가치가 없다고도 생각을 할 정도로 자존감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 나는 그냥 못하는 사람, 나는 한없이 부족하기만 한 정말 신규 간호사에 불과해. 나는 정말 모든 거에 자격이 없어 라고 생각을 해본 적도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만큼은 그렇게 사랑하는 걸 미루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정말 사소한 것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내가 오늘 만약에 목표한 바가 있어요. 나는 오늘 삼십 분 동안 내가 그날 배운 거를 공부할 거야 라고 했다면 그 공부한 내용, 그걸 가지고 아, 역시 나는 내가 오늘 내가 목표한 바를 해냈구나. 나는 이렇게 나간다면 앞으로 더 좋은 간호사가 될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러면서 점차 자기를 사랑을 해 나가는 것 같, 해 나가야 하는 것 같아요. 사실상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게요, 쉽지 않은 것 같으면서 내가 마음먹게 달렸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정말 멘탈 갑이다라고 불리는 사람들은요, 남의 말, 남의 상황에 크게 좌우되지 않는 분들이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요, 자존감, 자기를 사랑하는 그 방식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게 있어야 아, 내가 더 멘탈이 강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거는 태생이라기보다는 내가 고쳐나갈 수 있는 거라고도 생각을 하고요. 이 책의 하나의 소제목, 자신을 사랑해도 괜찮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이제는 자기 스스로를 사랑해도 괜찮다고 받아들여야 한다. 사랑 앞에선 좋은 것과 나쁜 것이 없다. 사랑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없다. 성격이 소심하거나 자존감이 낮다는 이유로 사랑을 거부해서는 안 된다. 지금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하면 된다.
지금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하면 된다. 우리는 완전한 사랑을 꿈꾼다. 불치병에 걸린 연인을 끝까지 지켜주는 사람, 약물 중독에 자기 파괴를 일삼는 사람을 떠나지 않고 보살피는 가족. 저런 사람들도 사랑받는데 왜 나는 사랑받지 못하나? 그러면서 자기 연민에 빠지곤 한다. 그 사랑을 우리가 하면 된다. 더 이상 사랑을 할지 말지 망설이거나 양가 감정에 빠지지 말길 바란다. 저는 이 챕터에서 말하고자 하는 바가 정말 느껴지네요. 내가 나를 사랑해도 괜찮다. 그걸 미루지 말아라. 라는 내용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 내용을 들으면서 아, 나는 나를 한번 사랑을 해봐야지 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다면요. 그러면 이 다음 이야기도 해드리고 싶어요. 마음속 나를 사랑하는 나를 찾기. 우리 마음속에는요, 나가 세 명이 있대요. 첫째는 자존감이 낮은 나. 두 번째로는 자존감이 낮은 나를 다그치는 나. 세 번째로는 자존감이 낮은 나를 사랑하는 나. 이렇게 각기 다른 내가 존재합니다. 그동안 자존감이 낮은 나와 다그치는 나, 둘이서 싸움을 벌여왔다. 보통 낮에는 자존감이 낮은 내가 활동을 하고 밤에는 다그치는 나가 활동을 한다. 어, 이 부분 너무 공감되는 거 아니에요? 저도요, 낮에는요, 자존감이 너무 낮은 거예요. 어, 나는 왜 이거밖에 못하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밤에는 내 자신을 다그치는 내가 있었거든요. 이 둘의 싸움이 반복되는 동안 사랑하는 나는 점점 설 자리를 잃었다. 우리가 스스로를 사랑하지 못하는 이유는 사랑하는 나가 점점 소멸되었기 때문이다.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새로운 일이 아니다. 저편으로 사라진 사랑하는 나를 불러오는 일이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사랑하는 나를 불러올 수 있을까요? 이 책에서는요, 그 사랑하는 나가 주는 메시지에 귀를 기울여야 된다고 해요. 괜찮아. 누구나 그래. 최선을 다했잖아. 지금도 충분히 멋져. 사랑해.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자랑스럽다는 걸 잊지 마. 이런 메시지들을 들으면요, 그 다그치는 나가 쳐놓은 장벽을 헐겁게 만들어 놓을 수 있다는 거죠. 저는 자기 자신만의 메시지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기서도요, 뭐 의자에 등을 기대고 편히 앉는다.
양쪽 팔을 X자로 포개어 어깨와 팔꿈치 사이에 놓이도록 한다. 눈을 감고 반대편 팔 윗부분을 토닥거린다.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두들기면서 괜찮아. 지금 잘하고 있어. 난 최선을 다했어. 그걸로 충분해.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자신에게 들려준다. 하루에 십 분씩 이런 식으로 사랑하는 나의 메시지를 듣는다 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런 메시지가 갖는 힘이 얼마나 강한지에 대해서 이 책에도 또 써 있어요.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이런 메시지를요, 믿고 싶은 게 있다면요, 이런 방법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혹시라도 그렇게 힘들다면요, 제가 한번 여러분들께 위로의 메시지를 전달해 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존감이 조금이라도 올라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괜찮아요. 오늘도 정말 잘했어요. 정말 최선을 다했어요. 그걸로 정말 충분하고 여러분은 정말 괜찮은 사람입니다. 라고요. 여러분들은 어쩔 때 자존감이 떨어지나요? 누군가한테 혼났을 때, 아니면은 내가 실수를 했을 때, 그거를 내가 알아챘을 때. 어, 저는 그랬던 것 같아요. 신규 시절에. 내가 한 실수를 내가 알아챘을 때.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저를 가르쳐주는 선생님들한테 알려야 했잖아요. 그거를 알리면서 제 자존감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던 것 같아요. 아, 내가 조금 더 잘할 수 있었을 텐데, 내가 이 실수를 하면 안 됐는데, 이거는 내가 멍청해서 그래. 내가 부족해서 그래. 나는 너무 한참 모자른 사람이라서 그래. 라고 계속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 그 누구도 야, 너는 정말 모자라. 너는 정말 멍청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았음에도 저 스스로 자존감을 계속 낮췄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자존감이 낮아지고 나면은요, 그렇게 생활 패턴도 무너지고 나를 사랑하지 못하니까 전반적인 신체 상태, 그리고 나의 정신건강, 모든 게 무너지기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저는 그거를 겪어봤고, 그걸 겪으면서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내 정신건강을 맑게 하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는 떨어진 자존감을 올려야 한다. 떨어진 자존감을 어떻게 올릴까? 내가 일을 좀 더 열심히 하면 되지? 내가 일을 좀 더 잘해, 잘하게 되면 되겠지? 라고 생각을 했지만요. 그 무엇보다도요, 내 마음가짐이 제일 중요하더라고요. 내가 정말 자주 하는 말, 나라도 나를 사랑해야지 라는 이 메시지가요, 저를 지켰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힘들고 자존감이 떨어져서 모든 걸 포기하고 싶을 때, 아니야, 나라도 나를 사랑해야지. 내가 나를 사랑하면은 어느 순간 그 빛은 나타날 거야 라고 생각을 해봤었거든요. 여러분들한테도 자존감이 떨어지는 상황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상황들이 있을 때 좌절하고 내 정신 건강을 떨어뜨리기보다는요, 여러분들만의 해결 방법, 그리고 나만의 나를 사랑하는 방법, 나만의 메시지, 이런 거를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이 책에서는 정말 대단한 내용들이 많죠. 하지만 이런 책들 내용을 이 책을 다 읽으면은 결론은 결국 자기 자신한테 있더라고요. 내가 나한테 마음먹기에 따라 달린 거니까요. 그리고 이 책의 소제목 중에서요, 모든 해결책은 현재에 있다라는 부분이 있어요. 물론 사실상 사회 초년생일 때는요, 힘든 일이 많고 자기 자신을 자책하는 일들이 많아지죠. 자존감이 떨어지고요. 어, 저도는, 저는 그때 당시에 내가 자존감을 높여야지라는 생각을 많이 못했던 게 너무 아쉬워요. 어, 그때 왜 나는 그렇게 고통 속의 삶을 하루하루 살았을까? 왜 그렇게 젊은 이십 대 중반이라는 나이에 나는 왜 그렇게 고통스러워 하려고만 했을까? 왜 나를 사랑하지 못했을까라는 생각이 가끔씩 들거든요. 여러분들만큼은 그런 시행착오를 조금 줄였으면 좋겠어요. 자기는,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을 깨닫고요. 그 고통을 사실 알아주는 건 없, 그 누구도 없거든요. 그 고통을 알고 있는 건 그 자기 자신뿐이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그 시간이 지나면 사실 자존감도 회복이 되기는 해요. 근데 그 시간이 지날 때까지 너무 고통스럽잖아요. 일이 익숙해지는 거는 시간이 지나면은 해결이 된다고 하지만 내가 나를 사랑하는 거를 기다리기에는 그 너무 젊은 날이 아깝습니다. 어, 여러분들 자기 자신을 조금 더 사랑하는 방법 터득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그럼 오늘 제 영상은 이렇게 줄여볼게요. 여러분들은 정말 소중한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은 사랑받을 가치가 충분한 사람이에요. 오늘도 그냥 편안하게 다른 생각하지 않고 잠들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잠이 오지 않는다면요, 나쁜 생각보다는요, 나를 사랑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만 영상을 줄일게요. 그럼 오늘 여러분들 오늘도 편안한 잠을 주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만 줄일게요. 여러분 안녕.